날씨가 아주 맑은 어느 날이었어요. 햇님은 나뭇잎에 햇볕을 쏘아서 나뭇잎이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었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산들 바람이 나뭇잎 사이로 시원하게 불고 있었어요. 산들 바람. 동물들 친구 사이로 나뭇잎 싹 갔다가. 그래서 숲속의 친구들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바깥에 나와서 자기 숲에 와서 신나게 놀고 싶어 했어요. 야, 날씨가 너무 좋아. 우리 밖에 나와서 신나게 놀까? 그래. 그럼 우리 신나게 놀자. 나세요. 다 나와, 다 나와. 나와. 그런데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태풍 바람이 마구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또 동물 친구들은 갑자기 그리고 번개가 마구 치기 시작했어요. 동물 친구들은 번개 소리에 놀라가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거기서.
콜리콜!
어? 무슨 소리지?
콜리콜!
콜리콜 소리가 번개하고 거센 바람이 어느덧 뚝 그쳤어요. 그 소리는 물레가 소리 나는 소리였어요.
안녕, 안녕 콜리콜 시작. 안녕히 인사. 말하서 말로.
콜리콜.
안녕 콜리콜 시작. 안녕 콜리콜 시작.
맘마. 할머니가 맘마로 시작했다.
안녕 시작.
안녕 콜리콜. 안녕 콜리콜. 안녕 콜리콜.
숲속의 친구들은 물레를 보려고 전부 다 달려왔어요. 그런데 물레는 부끄러웠어요. 왜냐하면 물레는 옷을 안 입고 있었거든. 딴 벗고 있었어요. 팬티도 안 입고. 물레는 옷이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숲속에 있는 동물 친구들은 전부 다 물레한테 옷을 만들어 주려고 힘을 합치기 시작했어요. 무당벌레가 제일 처음에 나와서 옷감이 어디 있는지 정말 바로 나왔어요. 무당벌레 나온다. 무당벌레 나와라 힘내라 콜리코. 무당벌레 나와라 힘내라 콜리코. 무당벌레 나와라 힘내라 콜리코. 자, 무당벌레가 숲을 한 바퀴 돌아와서 예쁜 꽃이 어디 있는지, 나뭇잎이 어디 있는지, 또 바늘이 어디 있는지 동물 친구가 다 알려줬어요. 그래서 그걸 들은 커다란 새가 멀리까지 날아가가지고 커다란 나뭇잎을 갖고 오기 시작했어요.
자, 시작.
자, 새가 나뭇잎을 내려오자 이번에는 거미가 나와서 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거미.
개미가 나온다. 이걸 보고 있어. 이걸 보고 있던 개미도.
잘했어.
그래서 얘 바늘은 내가 하고 바늘을 시작했어요. 잘한다. 개미야 힘내라 개미. 자, 이걸 보고 있던 자벌레가 야, 물레 옷은 커서도 작아서도 안 돼. 정확하게 딱 맞아야 돼 하면서 자벌레가 나와서 물레 몸 크기를 재기 시작했어요.
시작.
자, 이제 물레 몸 크기도 다 알았어.
아, 우리 치즈가 미안해.
얼마나 큰지 물레. 그래서 드디어 소금쟁이가 연못에서 놀고 있다가 나와서 바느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소금쟁이 나온다. 소금쟁이. 소금쟁이. 자, 소금쟁이 바느질 열심히 해야지. 와, 뒤로 가는 소금쟁이. 소금쟁이 나왔다.
진짜 이거 안 되겠지.
힘내라.
이까지 와, 이까지 마지막 아닐까?
자, 이렇게 해서 예쁜 이끼색 옷이 만들어졌어요.
아, 이까지. 이거 한 바퀴 보여줘, 친구들.
그런데 이걸 보고 있던 두더지가 물레가 숲에서 열심히 청소를 하고 이상하게 생긴 꼬리를 만들어서 물레에게, 물레 엉덩이에는 이상하게 생긴 꼬리가 있었어요.
야,
그걸로 숲을 청소를 하면서 다녔어요. 자, 두더지가 나온다. 두더지 나와라. 힘내라. 꼬리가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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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힘내라. 자, 꼬리가 한 바퀴 돈다. 이렇게. 두더지. 힘내라.
바꿔줘.
자, 드디어 비슷한 꼬리도 생기게 됐어요.
나 이제 여기
이제 물레는 저 꼬리를 가지고 숲을 청소하면서 막 다닐 거예요.
멋지다. 오!
이것을 물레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숲속에 사는 스탠하고 안나라는 친구가 물레를 보고 왔었어요.
오!
안 보여요.
안나는 물레를 자, 신발 신발.
신발 들고 와야지, 신발.
어.
너무 궁금해.
자, 안나는 물레에게 신발을 가져다 주러 왔어요. 안나, 자, 안나, 안나한테 영혼에서 시작.
몰라, 안녕.
안나야 나라 힘내라, 안나야 나라 힘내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자, 드디어 안나가 준 신발로 가지고 물레는 멋진 신발도 갖게 됐어. 이제 물레는 아무리 먼 산길이라도 마음대로 걸어 다닐 수 있게 됐어요.
몰래야. 이제 인사해줘, 인사.
그래서 물레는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준 친구들한테 고맙다고 콜리콕하고 인사를 했어요.
인사 시작. 콜리콕 시작. 안녕, 콜리콕 시작. 얘들아, 같이 해주자, 시작.
이제 물레하고 숲속의 친구들은 다 나와서 신나게 물레하고 노래 부르고 놀면서 물레를 보내줬어요.
자, 모두 앞에 나오자.
자, 다 나와라. 자, 이제 물레는 이제 멀리 숲에 다른 동물들을 보러 떠나게 됐어요. 자, 우리는 콜리콕 하고 물레 갖고 있어요. 콜리콕. 자, 물레는 이제 숲속으로 사라집니다. 저기 숲에까지 갔어요. 콜리콕 잘 가.